이럴 수가! 내가 세, 세 개나 틀렸다고?
난 이번에 하나 틀렸다니까.
그건 그렇고 내 숙제는 다 했어?
나리 네가 제일 아끼는 일 등 노트가 사라졌다고?
분명히 가방에 넣어뒀는데 없어졌어. <laughs>
야야야! 맞고 할래 그냥 할래?
아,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확 죽어버리고 싶어.
한 대 맞아라! 이야!
난 정말 아니라니까! 아이, 답답해!
흥, 나만 아니면 되지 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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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 사건, 대박 사건!
호당이 너 나리 물건에 손댔다는 게 사실이야?
아, 약올라! 허당이 이 자식! 지가 무슨 영웅이라도 되는 줄 아나 보지?
여보세요? 엄마, 저 오늘 학원 안 가면 안 돼요?
선생님!